이게 뭐 당연히 채찍질 하면서 낮게 피니쉬를 할 수 있어요.
네.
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정말 절묘하게 딱딱 맞춰야 되고 타이밍을. 예, 그리고 보다시피 되게 머리 없어요. <laughs>
근데도 잘 치시네요. <laughs>
그래서 내가 약간 얘는 이 움직임은요, 약간 보험이에요. 이 움직임은 내가 혹시나 채버리는 거를 뿌려주는 걸로 얘가 보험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밀고 나가는 힘을 끝까지 넣어서 이렇게 하이 피니시로 좀 만들어야 제가 좀 추구하는 백스윙은 짧게, 피니싱은 널찍하게, 좀 요런 느낌. 백스윙은 조금 소극적인 느낌. 자, 아래에서 까딱. 요게 과감한 느낌. 까딱. 요게 과감한 느낌. 까딱. 요게 과감한 느낌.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어, 제일 좀 기복이 없는 스윙이 아닌가.